이야기로 듣는 치과 의사의 잇몸 관리 비법. 선생님, 요즘 양치만 하면 피가 나요. 이가 시큰거리고 뭐가 잘 안 씹혀요. 70대 초반의 김노인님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치과 의사 앞에 앉았습니다. 치과 의사는 차트를 훑어보고 살짝 미소 지었습니다. 김 선생님, 이건 흔한 일이에요. 다행히 아직 치료가 가능한 단계네요. 의사는 잇몸 사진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. 피가 난다는 건 잇몸이 SOS를 보내고 있다는 신호예요. 그런데 대부분 그냥 양치하다 상처 났나? 하고 넘어가시죠. 그러다 몇 달, 몇 년 지나면 치아 뿌리를 잡고 있는 잇몸뼈가 녹기 시작해요. 그때는 이미 치료가 힘들어지고 임플란트 같은 큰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김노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첫 번째는 칫솔질이에요. 의사는 실제 칫솔을 꺼내 보여주며 직접 시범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 올리듯 닦으셔야 해요. 너무 세게 문지르면 잇몸이 더 내려앉아요. 잇몸이 내려앉으면 치아 뿌리가 노출돼서 시리고 더 쉽게 세균이 번집니다. 김노인님은 조심스럽게 따라해봤습니다. 그동안 그냥 세게 닦는 게 깨끗한 줄 알았는데 잘못하고 있었네요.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. 하루 두 번만이라도 최소 2분씩 부드럽게 회전하면서 닦는 것만으로도 잇몸 건강이 달라집니다. 그리고 칫솔은 3개월마다 꼭 바꿔주세요. 다른 칫솔모는 세균 덩어리나 마찬가지거든요. 칫솔질 잘해도 치아 사이 세균은 그대로 남아요. 그래서 두 번째 비법은 치실과 치간 칫솔입니다. 의사는 치실을 보여주며 시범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부드럽게 양옆으로 비벼서 치아 사이 플라그를 빼내는 거예요. 처음엔 피가 날 수 있는데 겁내지 마세요. 그건 잇몸에 염증이 있어서 그런 거고 며칠만 하면 염증이 줄고 피도 안 납니다. 김노인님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. 손이 좀 둔해서 치실 쓰기가 어렵던데요. 그럴 땐 치간 칫솔이 좋아요. 치아 사이가 넓은 분들에게 딱입니다. 다만 사이즈가 다양하니 치과에서 맞는 크기를 추천받는 게 좋아요. 이거 매일 해야 합니까? 최소 하루 한 번, 자기 전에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잇몸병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. 세 번째는 정기검진과 스케일링이에요. 의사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대부분은 통증이 심해지면 그제야 오시는데 그땐 이미 늦었을 때가 많아요. 김 선생님은 지금 오셔서 다행이에요. 앞으로 6개월에 한 번씩만 오셔서 확인하고 1년에 한 번 스케일링만 해도 치아를 오래 쓸 수 있습니다.
김노인님은 잠시 생각하다 말했습니다. 스케일링하면 이가 더 시리다고 하던데요. 그건 일시적이에요. 잇몸이 회복되면 시림도 줄어듭니다. 스케일링은 단순히 치석을 긁는 게 아니라 세균이 만든 딱딱한 덩어리를 없애서 염증을 막는 치료입니다. 네 번째는 몸 전체 건강입니다. 의사는 진지하게 말했습니다. 잇몸은 혈관이 많은 조직이라 몸 상태를 그대로 반영해요. 당뇨가 조절 안 되면 잇몸병이 더 심해지고 영양이 부족하면 잇몸 회복도 늦습니다. 단백질, 비타민C 많이 드시고 햇볕도 쬐어 비타민 D를 만들어야 합니다. 김노인님은 멋쩍게 웃었습니다. 담배는 젊을 때부터 피웠는데 줄여야겠네요. 아니요, 줄이는 게 아니라 끊으셔야 해요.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아를 2배 빨리 잃습니다. 잇몸 혈액순환이 막혀서 회복이 안 되거든요. 의사는 마지막으로 강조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상 신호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양치할 때 피가 난다, 입냄새가 심하다, 이가 흔들린다, 이런 건 모두 경고음입니다. 빨리 오실수록 치료가 간단해지고 비용도 적게 듭니다. 김노인님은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오늘 얘기 듣고 보니 제가 잇몸을 너무 방치했네요. 앞으로는 꼭 치실 쓰고 검진도 빼먹지 않겠습니다. 의사는 따뜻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좋아요. 김 선생님, 잇몸만 잘 관리하면 80대, 90대에도 자기 치아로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어요. 병원을 나서는 길, 김노인님은 한결 가벼운 표정이었습니다. 평생 써야 할 내 치아, 내가 지켜야지. 그날부터 그는 하루 2번 칫솔질, 자기 전 치실, 6개월마다 치과 예약을 지켰습니다. 몇 달 뒤 잇몸에서 피가 멈추고 입냄새가 사라졌습니다. 가족들도 좋아했고 김노인님은 예전보다 더 맛있게 식사를 즐기게 되었습니다. 치과 의사들이 말하는 잇몸 관리 비법 5가지는 올바른 칫솔질, 치실 치간 칫솔 정기검진, 영양습관 관리 이상 신호 체크입니다. 이 5가지만 지켜도 잇몸 나이를 10년 젊게 만들고 평생 자기 치아로 행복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